노포집인 거죠, 그러니까?
그렇죠.
사람이 너무 많아.
오랜만에 와서. 안 올 수가 없지. <laughs>
오.
자, 오늘 아침 먹으러 왔고요. 뚝배기집입니다. 여기 앞에 건널목이 네, 탑골공원이고, 네, 이 건너편에 이제 예전에 제가 파고도 학원도 왔었고, 또 한 이십오 년 됐죠 벌써.
탑골공원? 응.
아침 먹으러.
뭐가 맛있어요, 여기 근데 지금?
여기 다 맛있어요. 뭐 된장찌개, 순두부, 우렁된장, 뭐 김치찌개도 있고.
응, 응, 응.
그냥 뭐 가서 딱 느낌 있는 대로 골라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본인이 올라가야지. 나중에
어휴, 맞네. 사람이 너무 많아. 우렁된장입니다, 이게.
나는 여긴 사진만 찍고
비벼 먹, 비벼 먹게 돼 있나 보네.
귀여워.
이렇게 기본 반찬에. 응.
어, 사천 원, 사천오백 원도 왔었으니까.
사천오백 원?
네, 그리고
응. 넣어요?
네, 아니, 네, 넣어야 돼.
넣었어요?
응. 어.
네. 다 넣었습니다, 이게.
이렇게 여기 우렁, 우렁.
오, 오, 좋은데? 우렁이만 이렇게 들어있어요. 이걸 여기다 좀 넣어라.
좀 넣어도 되고, 약간 약간 비, 비빌려면은 좀 밥, 밥 비비면 더 맛있어.
어, 와, 엄청 맛있는데? 성공했네. 와.
음. 또 동네 원래 비싼 동네잖아요. 근데 저렴하게 먹을 수 있는 데가 별로 없었어요. 근데 여기는 워낙에 싸고 저렴하고 맛있고. 응.
아, 이거 하나만 있어도 먹겠는데 이거 다 필요 없어요.
응, 응, 그죠. 음.
얘 하나만 있어도 먹, 먹을 것 같아요.
<laughs>
너무 맛있어요.
맛있어요? 아, 진짜 제가 이제 거의 삼십 년 전에 알았던 그 맛이었는데.
진짜 맛있어. 와.
네.
얘도 다 맛있어요 지금.
음.
응. 그 옛날 오뎅 먹던 그 맛이고, 음, 얘도 담백하고.
고추 그때 뭐 옛날 전.
고추는 제가 원래 손을 안 대니까 안 먹고, 음, 얘도 괜찮고.
음.
근데 이거 하나만 있어도 다 먹을 것 같아.
네, 그쵸. 그 할머니도 맞아요.
밥을 다 먹었습니다. 국물까지 쫙. 아유, 잘 드시네 아주 그냥. 밖에 줄 서 계셔가지고 빨리 먹고 나가려고.
젊을 때는 밥 한 그릇 다 먹었었는데.
응?
줄 봤어. 엄청.
오랜만에 와서.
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. 진짜 맛있네요. <laughs> 네.
이거 처음 제가 데리고 왔거든요.
들어가세요.
네.
진짜 맛있게 먹었다. 와.
배고파서 맛있게 먹은 거 아니죠?
아니 아니 아니. 아니 이거는 내가 배고파서
<laughs> 맞아요. 여기는, 여기는 뭐 매일 먹어도 난 먹어.
아니 사람이 너무 많아서 그냥 빨리 먹고 나오려고 앉아있기도 미안해. 맛있는 음식은. 그래서 빨리 나왔어요. 먹고. 손에 딱 탑이다 탑 여기. 너무 잘 먹고 갑니다. 아, 이런 데는 어떻게 알았다. 여기 바로 탑골공원 바로 앞이구만.
안 올 수가 없지. <laughs>
어.
한 끼 든든하잖아, 이렇게 먹고. <laughs> 그때는 뭐 사, 오천 원 했으니까 저렴했고.
아.